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영월 악바리 농장입니다. 싱그러운 아침이네요. 자, 저희 올해 오늘은 어, 한 며칠 만에 하우스는 매일 오지만 며칠 만에 하우스 영상 또 올릴게요. 저희 현재 고추 상태예요. 이만큼 컸고요. 짜잔, 여러분 고추 달렸어요. <laughs> 애기 고추가 어머 벌써 이만큼 달렸어요. 자, 이 분지까지 이제 고추가 됐고 삼 분지 꽃이 피었고 사 분지 오 분지까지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고요. 자, 저희는 이거 하우스 고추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있잖아요. 어, 현재로서는 절간이 좀 짧은 편인 것 같아요. 한번 보실까요? 자, 이 하우스 고추고, 자, 보자. 어, 여기는 아직 이제 애기들, 원수는 없어졌고, 자, 애기들 여기서부터 고추가 달리기 시작하는데, 자, 볼까요? 몇 분지인지? 자, 일 분지 어디 가야지? 자, 여기 일 분지, 이 분지, 자, 여기 삼 분지, 사 분지, 오 분지, 육, 칠 분지까지 갈라지고 있고요. 근데 절간이 되게 짧아요. 하우스 절간이 짧게, 아주 짧게 키우고 있고, 어, 엄청 싱싱해요. 아침마다 여기 들어오면 이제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답니다. <laughs> 어, 잘 크고 있어줘서 고마워요. 엄청 싱싱해 보이죠? 건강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얘네들 아주 건강해 보이죠? 그죠? 어. 이파리도 건강하고, 자, 혹시라도 모를 총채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고추꽃이에요. 짜잔. 어, 총채 없어요. 고추꽃들이 피었고, 와, 아줌마 이모야들한테 엽순 제거 달랐더니 엽순을 엉망으로 제거해놨어요. 이거 다시 제가 한번 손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엽순 다 따버려야 되고, 이렇게 제 성격상 좀 깔끔하게 이렇게. 응, 여기도 그렇네. 이거 다 따줘야 되는데 이모야들이 엽순 제거를 아, 깔끔하게 안 해주셨어. 아무튼간 아, 고추가 많이 달리고 있어요. 저희 지금부터 고추 이렇게 달리면 보실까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호호호호호. 돈 벌었다. <laughs> 그죠? 네, 지금부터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 자, 오늘은 농장이에요. 또 고추 잘 크고 있는 농장 한번 올려드리겠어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